노트북 브랜드와 종류는 셀 수 없을 만큼 다양하지만 어느 정도 가격대의 제품을 어떤 용도로 사용하겠다는 정확한 목적이 있다면 구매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학생들이 쓰기 좋은 갤럭시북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대학생 노트북 추천 삼성 갤럭시북3 프로. 갤럭시북3 프로를 구매하면 좋은 사람은? 1. 대학생들. 삼성 갤럭시북3 프로는 대학생들에게 매우 추천할 만한 노트북입니다. 성능과 이동성을 겸비하여 학업에서 필요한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으며 휴대성과 사용 편의성도 높여줍니다. 2. 멀티미디어 작업자. 16:10 WQXGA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와 컬러 볼륨 120%의 특징은 사진 및 영상 편집, 그래픽 디자인 등 멀티미디어 작업에 필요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 경험을 제공합니다. 3. 협업 및 파일 공유가 필요한 사용자. 갤럭시 ecosystem의 지원으로 다양한 갤럭시 기기들과 연동이 가능하여 데이터 및 파일 공유가 용이합니다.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협업이나 파일 공유를 자주 하는 사용자에게 유용합니다. 4. 오디오 감상을 즐기는 사용자. 돌비 애트모스 스피커 4개를 탑재하여 풍부하고 생동감 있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영화, 음악, 게임 등 다양한 멀티미디어 환경에서 높은 오디오 품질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5. 이동 중에도 충전이 필요한 사용자. C타입 충전기로 충전이 가능하며 외부 전원 공급 장치와의 호환성도 좋아서 항상 연결되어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급한 작업이나 이동 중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학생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 성능과 이동성을 겸비한 삼성 노트북. 삼성 갤럭시북3 프로는 대학생들에게 가장 추천하고 싶은 삼성 노트북 제품 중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아래에서 쭉 설명드리겠습니다. 인텔 13세대 CPU 탑재 대학생들을 위한 뛰어난 성능과 효율성을 제공하는 최고의 선택. 인텔 13세대 CPU를 탑재한 갤럭시북3 프로는 대학생들에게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이 노트북은 최신 인텔 프로세서를 사용하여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인텔 13세대 CPU는 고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기술적인 혁신입니다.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으며 멀티태스킹이나 복잡한 애플리케이션 실행 시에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러한 성능은 대학생들이 학업에서 필요로 하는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보고서 작성, 프레젠테이션 제작, 데이터 분석 등의 작업에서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텔 13세대 CPU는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여 배터리 수명을 연장시켜줍니다. 따라서 갤럭시북3 프로는 장시간 사용해야 하는 대학생들에게도 탁월한 이동성과 사용시간을 제공합니다. 좋은 성능과 효율성을 갖춘 인텔 13세대 CPU를 탑재한 갤럭시북3 프로는 대학생들이 다양한 작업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고 모바일한 환경에서도 높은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생한 화면과 선명한 컬러 감각을 제공하는 16:10 WQXGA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16:10 비율의 WQXGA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갖춘 갤럭시북3 프로는 대학생들에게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컬러감이 선명하고 진하여 시각적인 품질을 높여줍니다.
대학생들은 공부, 연구, 프로젝트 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하는 동안 화면에서 정보를 명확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16:10 비율의 WQXGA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는 넓은 화면 공간을 제공하여 여러 창을 동시에 열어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문서 작성 중에도 참고 자료를 함께 보거나 데이터 분석 시에도 그래프와 표를 한눈에 비교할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컬러 표현력이 우수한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는 멀티미디어 작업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사진 및 영상 편집, 그래픽 디자인, 온라인 강의 시청 등 다양한 멀티미디어 활동에서 생생하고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색감이 풍부하고 세밀한 디테일까지 잘 보여주는 이 디스플레이는 대학생들의 창의적인 작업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따라서 16:10 비율의 WQXGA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갖춘 갤럭시북3 프로는 대학생들에게 시각적인 품질과 생생한 화면 경험을 제공하여 공부와 멀티미디어 작업 등 다양한 활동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최상의 선택입니다. 갤럭시 ecosystem의 편리성과 효율성을 가진 갤럭시북 데이터 및 파일 공유를 통한 연동의 최상 선택. 갤럭시 ecosystem의 지원으로 여러 디바이스들과 연동이 가능한 갤럭시북은 대학생들에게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특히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 중인 경우에는 원활한 데이터 및 파일 공유를 통해 편리하게 노트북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ecosystem은 갤럭시 스마트폰, 태블릿, 웨어러블 디바이스 등 다양한 갤럭시 제품들을 하나의 통합된 생태계로 연결해줍니다. 이를 통해 대학생들은 간단한 설정만으로도 갤럭시 스마트폰과 갤럭시북 사이에서 데이터 및 파일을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핸드폰에서 작성한 메모나 일정을 바로 노트북으로 전송하여 보다 큰 화면에서 작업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학교에서 찍은 사진이나 동영상을 스마트폰과 노트북 사이에서 신속하게 공유하여 보관하거나 편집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갤럭시 스마트폰의 알림이 노트북으로 표시되어 중요한 메시지나 전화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갤럭시 스마트폰과 갤럭시북 사이의 연동을 통해 핸드폰의 데이터를 노트북에서도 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필요한 파일이나 문서를 언제든지 접근하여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 디바이스들과 원활하게 연동되는 갤럭시 ecosystem은 대학생들에게 편리성과 작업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데이터 및 파일 공유, 화면 확장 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하여 학업 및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선명한 컬러 감각을 제공하는 주사율 120Hz, 컬러 볼륨 120%의 노트북. 주사율이 전작보다 120Hz로 상승한 노트북은 대학생들에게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이러한 주사율의 증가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120Hz의 주사율은 화면이 초당 120번 업데이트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이전의 60Hz와 비교하여 2배의 프레임 속도를 가지며 움직임이 더욱 자연스럽고 부드러워집니다. 따라서 대학생들은 강의 영상 시청, 게임 플레이, 동영상 편집 등 다양한 활동에서 높은 주사율을 통해 몰입감 있고 정확한 시각적 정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컬러 볼륨도 120%로 선명하게 표현되어 다양한 콘텐츠를 현실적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컬러 볼륨은 디스플레이가 얼마나 넓은 색상 범위를 재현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120%의 컬러 볼륨은 생생하고 선명한 색감을 제공하여 이미지, 동영상, 그래픽 등 다양한 콘텐츠를 현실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학생들이 창의적인 작업을 할 때 필요한 세밀하고 정확한 컬러 표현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주사율 120Hz와 컬러 볼륨 120%의 특징을 가진 노트북은 대학생들에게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몰입감 있는 경험, 그리고 현실적인 컬러 표현을 제공하여 학업 및 멀티미디어 작업에서 뛰어난 성능과 시각적 만족도를 제공하는 최상의 선택입니다. 돌비 애트모스 스피커와 Quick Share 기능으로 더욱 풍부한 오디오 경험과 간편한 파일 공유를 제공. 편의성 면에서도 돌비 애트모스 스피커 4개를 탑재한 노트북은 대학생들에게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이러한 스피커의 탑재는 풍부하고 생동감 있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돌비 애트모스는 최첨단 오디오 기술로 다차원적인 사운드 경험을 제공합니다. 4개의 스피커를 통해 공간 전체의 사운드를 분산시키고 상하좌우 및 깊이까지 다양한 방향에서 소리가 들려오게 됩니다. 이는 대학생들이 영화 감상, 음악 감상, 게임 플레이 등 다양한 멀티미디어 활동을 할 때 몰입감 있고 현실적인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돌비 애트모스 스피커의 탑재는 영화나 음악을 더욱 생생하게 즐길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합니다. 화면과 함께 입체적인 오디오가 전달되므로 영화나 드라마를 시청할 때 실제 극장에서의 사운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음악을 감상할 때도 공간 전체의 음악이 퍼져나오므로 라이브 공연을 듣는 듯한 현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Quick Share 기능을 이용하면 갤럭시 기기끼리 파일을 간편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대학생들은 갤럭시 스마트폰과 갤럭시북 사이에서 필요한 파일이나 문서를 손쉽게 전송하고 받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프로젝트 작업, 문서 공유, 사진 및 동영상 공유 등 다양한 상황에서 협업과 작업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따라서 돌비 애트모스 스피커 4개의 탑재와 Quick Share 기능은 대학생들에게 생동감 넘치는 오디오 경험과 파일 공유의 용이성을 제공하여 멀티미디어 활동 및 협업 작업에서 최고의 성능과 사용자 만족도를 제공하는 최상의 선택입니다. C타입 충전기로 휴대성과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하는 노트북 대학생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 더불어 썬더볼트 지원으로 C타입 충전기만으로도 충전이 가능한 노트북은 대학생들에게 휴대성과 사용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C타입 충전기는 최신의 충전 기술로 빠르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노트북을 C타입 포트에 연결하여 충전할 수 있으며 이는 매우 편리한 기능입니다. C타입 충전기로도 충분히 빠른 충전을 지원하는 노트북은 대학생들에게 추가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C타입 포트를 사용하면 일반적인 전원 어댑터보다 훨씬 신속하게 배터리를 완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학생들은 짧은 시간 내에 노트북을 완전히 충전하여 급한 작업이나 이동 중에도 항상 사용 가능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C타입 포트는 다양한 장치와 호환됨으로 보조 배터리나 모바일 파워 뱅크 등의 외부 전원 공급 장치를 사용하여 노트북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학생들이 학교나 도서관 등에서 장시간 사용해야 할 때 휴대성과 사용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외부 전원 공급 장치를 이용하면 콘센트 근처에 위치하지 않아도 노트북을 충전할 수 있으며 모바일 환경에서도 지속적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C타입 충전기로도 충분히 빠른 충전을 지원하는 노트북은 대학생들에게 휴대성과 사용 편의성을 제공하여 항상 연결되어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급한 작업이나 이동 중에도 강력한 성능과 지속적인 사용이 가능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학생들이 쓰기 좋은 갤럭시북3 프로를 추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리즈로 갤럭시북3 울트라와 갤럭시북3 프로 360까지 업로드해드릴 테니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